네, 이천이십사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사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 작문 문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주제는 나쁜 꿈을 막고 좋은 꿈을 이루는 방법, 이 주제가 되겠고요. 지금 요 지문의 맥락은요. 이제 오다와라는 사람이 나와. 그 사람이 꿈에서 이제 신령 이키토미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래서 막 얘기를 하다가 오다와라는 사람이 이제 이키토미의 가르침을 마을 사람들이랑 공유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long ago, 오래전에, when the world was young. 어, 세계가 어릴 때, 세계가 어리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생겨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겠죠? An old Native American spiritual leader 오다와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old 나이가 좀 있는 Native American이니까 아메리카 원주민이 spiritual 하면은 영적인, 영적의라는 형용사죠. 자, 영적의 영적 지도자인 오다와는요, had 자, 가졌습니다. A dream, 꿈을요. 어디 위에서? On a high mountain, 높은 산 위에서 꿈을 꿨대. 자, in his dream, 그의 꿈에서 Ikitomi, the great spirit of and searcher of wisdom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동격의 콤마지. 이키토미란 사람은 the great spirit이니까 얘들아, 여기서는 great spirit 하나 해가지고 신령이라고 합니다. 자, 신령이자 지혜의 searcher, 지혜를 찾고자 하는 사람인 이키토미는요, appeared to him, 나타났대요. 어디 앞에? 그에게 나타났어. 뭐의 형태로? In the form of a spider, 거미의 형태로 나타났대요. 자, 그럼 여기서 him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온 오다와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키토미 spoke to him. 이키토미는요, 그한테 말을 했어요. 어떻게? In a holy language. 자, holy 하면은 신성한이잖아. 신성한 언어로 이제 말을 했대. 자, 언어로 말을 하다라고 했을 때 언어는요, in 씁니다. In. 자, 이키토미 told about 오, 오, 어, 이키토미 told 오다와 about the cycles of life. 자, 이키토미는요, 오다와한테 말을 합니다. 뭐에 대해서? 삶의 cycles, 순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대. 자, 그럼 여기서 삶의 순환이라는 게 이야기의 주제가 되겠죠. 됐나요? 자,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We all begin our lives as babies. 자, 우리 모두는요, 시작합니다. 뭐를? 우리의 삶을 아기로서 시작을 하죠. 그 다음에 move on to child, childhood. 그 다음에 childhood니까 유년기를 이제 move on, 옮기고 이동을 하고 and then to adulthood, 그리고 나서 성년기로 갑니다. 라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 begin이라는 동사 하나, move on to라는 동사 두 개가 병렬이고요. 지금 and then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아도 되냐면 move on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finally, 마침내 결국에는 we come to old age. 우리는요, old age 하니까 노년기가 되겠죠. 음, 노년기에 come to 어디 어디에 이르다라는 거지.
어디 어디에 이르다. 자, 우리는 노년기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콤마하고 where 나왔어요. 그럼 얘는 관계부사의 무슨 적 용법? 음, 계속적 용법이지. 그럼 우리는 지금 where이 받는 건 앞에 있는 old age, 노년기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그리고 거기에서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노년기에서 we must be taken care of as babies again. 우리는요, must be taken care of. 어, take care of가 돌보다잖아. 근데 지금 비동사 pp 나왔으니까 우리는 돌봐줘야만 합니다. 뭐로써? 다시 아기로서 돌봐줘야만 한대. 자, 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우리가 지금 처음에 태어났을 때는 아기로 태어났어. 우리 아무것도 못하잖아. 그러니까 돌봄을 당하죠. 그 다음에 유소년기를 거쳐서 나이가 들, 들면서 그 다음에 또 어디로 흘쳐나요? 성년기에 가지. 성년기를 갔는데 이제 다시 노년기로 가는 거야. 근데 결국은 얘들아, 노년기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지는 못하지만 이제 조금의 도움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아기처럼 이제 돌봐줘야만 한다라는 소리겠죠. 조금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자, 이키토미 also told him. 이키토미는요, 또한 그에게 말을 했지. 여기 있는 그도 오다와 얘기하는 거죠. 뭐라고 얘기했냐? That 접속사입니다. There are good and bad forces. 자, 좋고 그 다음에 나쁜 forces라고 하면은 힘이죠, 힘. 어, 좋고 나쁜 힘이 있습니다. 어디에? In each stage of life. 삶의 각 단계에서. 자, each가 각각의 라는 게 나왔으니까 여기 뒤에 단수 명사 오는 거고 각각의 단계가 뭐냐? 아까 쌤이 그렸던 그 사이클의 표가 이제 각각의 단계겠지. 첫 번째, 첫 번째 단계는 아기, 두 번째는 유년기, 세 번째가 성인기, 그 다음이 노년기 이렇게 되는 거겠죠. 자, if we listen to the good forces, 우리가요, 만약에 좋은 힘을 듣는다면, 여기서 얘들아 꼭 챙겨야 되는 거, listen은 뒤에 항상 to가 있어야 됩니다. 어, 어쨌든 좋은 힘을 듣는다면, they will guide us in the right directions. 자, 그것들은요, 우리를요, 안내해 줄 겁니다. 어떤 방향으로? 올바른 방향으로. 자, 그럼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온 good forces를 받는 거겠지. But 그러나 if we listen to the bad forces, 우리가 만약에 나쁜 힘을 듣는다면 they will lead us the wrong way. 그들은요, 우리를 나쁜 방식으로, 방향으로 lead, 이끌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they도 앞에 나오는 뭐를 가리키는 거야? bad forces를 가리키는 거겠죠. And 그리고요, may harm us. 우리를 harm 하면 여기서 얘들아 동사지, 해치다, 해롭게 하다, 피해를 주다 라는 거죠. 그래서 해치다 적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해칠지도 몰라, 우리를. 자, 이키토미 said. 이키토미가 그렇게 말을 했대요. 자, when Ikitomi finished speaking. 자, 여기서 finish는 얘들아 항상 ing 함께 써야 돼요. 이키토미가 말하는 것을 끝마쳤을 때 he spun the web and gave it to Odawa. 자, 그는요, web이라고 하면 여기서 거미집이야, 거미집. 어, 갑자기 거미집이 왜 나오나요? 갑자기가 아니지. 왜? 지금 이키토미는 거미의 형태로 나타났다고 했으니까. 자, 그래서 spun이라고 하면은 짜다. 음, 그래서 이제 요거는 과거형입니다. 자, 거미집을 짰고 and 그리고 and를 기준으로 지금 spun gave가 병렬이죠. gave it 그것을 줬습니다. 오타와한테. 자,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온 거미집 요거를 가리키는 거겠죠. He said to Ottawa. 그는요, 오타와한테 말을 했어. The web is perfect circle. 자, 그 거미집은 완벽한 circle이라고 하면은 원입니다. 원. 음, 완벽한 원이야. 뭐를 가진 with a hole in the center. 중앙에 이제 구멍을 가진 완벽한 원이래. Use the web. 뭐를 사용해라. 어, 그 거미집을 사용하세요. 뭐 하기 위해? To help your people reach their goals. 자, 여기서는 일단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에 해당이 되는 거지. 자, help 나왔어요, 얘들아. Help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지금 동사 원형 나왔고요. 당연히 to reach 가능합니다. 당신의 사람들이 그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이 거미집을 사용하세요. 자, make good use of their ideas, dreams and visions라고 하네요. 자, make use of라고 하면은 뭐뭇을 활용하다야. 음, 그러면은 good use니까 잘 활용하세요. 그들의 아이디어랑 꿈이랑 비전, 비전을 잘 활용하세요. 자, if you believe in the great spirit, 만약에 당신이요, 뭐를 믿어? 위대한 신령을 믿는다면 the web, 그 거미집은요, will catch your ideas. 당신의 아이디어를 catch, 잡을 겁니다. 그리고요, and the bad ones will go through the hole. 자, bad one. 여기서 얘들아 one이 가리키는 건 앞에 나오는 뭐를 가리킨다? ideas를 가리키는 거겠지. 나쁜 생각들은요, 그 구멍을 쭉 통해서 go 갈 것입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됐나요? 자, 아까 거미집을 받은 게 이제 막 거미집이 있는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막 계속 뭐 이렇게 요- 있나 봐요. 거의 이렇게. 그럼 여기에는 이제 그 좋은 게 오고 여기로는 이렇게 슉 나가는 거죠. 뭐가? Bad idea가. 됐죠? 이런 식으로. 자, right after Odawa woke up. 자, 오다와가 woke up 일어나자마자 he went back to his village. 그는요, 그의 마을로 went back 되돌아갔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옆으로 잠깐 넘기게, 넘길게요. 자, 오다와 shared Iktomi's lessons. 자, 오다와는요, 이키토미의 교훈이죠. lesson 하면은 여기서 수업이 아니라 교훈을 공유했습니다. 누구랑? With his people. 그의 사람들이랑. 자, 그럼 여기서 그의라고 하면은 오다와의 사람인 거지. 이제 소유격이니까 소유격으로 적으면 Odawa's 이렇게 되는 거죠. Today, 오늘날 many Native Americans, 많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은요, 주어죠. Have dreams, 가지고 있습니다. Dream catchers, dreamcatcher 여러분 알죠? Dreamcatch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dreamcatcher는 어디에 걸려 있는 거야? Hanging above their beds, 그들의 침대 위에 걸려 있는 dreamcatcher를 가지고 있대. 아까 그랬잖아. 우리가 아는 그 dreamcatcher의 모양이 이제 요렇게 여기 구멍 뚫려져 있고 막 여기 막 이런 식으로 되어 있, 있는 거지. 됐나요? 이렇게 뭐 깃털 달려 있고 됐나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는 좋은 게 잡히고 여기로는 나쁜 게 나가는 그런 식이네요. 자, dream catchers are believed. Dreamcatcher는요, 믿어집니다. 뭐 한다고? To filter out bad dreams. 자, filter out이라고 하면은 거르다 라고 하면 되겠죠. 어, 그래서 나쁜 꿈들을 걸러준다 라고 믿, 믿어진대요. The good dreams are captured in the web of life. 자, 그래서 좋은 꿈들은요, 삶의 이제 거미집, 인생이라는 거미집에 captured, 잡히고요. And carried with the people. 그 다음에 사람들이랑 carried with 같이 갑니다. 자, 그래서 and를 기준으로 지금 are captured 하나, 그 다음에 carried 하나가 병렬이고 carried 앞에는 비동사 are이 생략되어 있는 구조겠죠. The bad dreams, 나쁜 꿈들은요, pass through the hole in the web. 어, 그 거미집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pass, 지나갑니다. And 그리고요. 여기도 and를 기준으로 pass란 아이, are이란 아이 병렬입니다. No longer 얘들아, 요거 정말 중요한 단어지. 자, 일단 요게 뭐냐면 더 이상 뭐뭐 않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자, 그러면 are no longer a part of their lives. 그리고요, 그 나쁜 꿈들은요, 그들의 삶의 부분이 더 이상 아닙니다. 라고 끝마치는 거지. 됐나요? 그래서 이제 그 꿈 얘기에서 이제 교훈까지 갔다가 그 교훈에 대한 이야기를 dreamcatcher로 풀어낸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수고하셨어요.